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제목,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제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불신자들에게는요, 마음의 바람, 마음의 소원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오늘 이 밤 우리는요, 다 기도하기 위해서 이 기도의 자리로 나와왔고 기도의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들의 마음에는요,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요, 담임 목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우리 성도님들 다 건강하시고 신앙생활 잘 하시고 교회 안정되고 교회 성장하고 부흥되는 것, 여러분, 이 기도 제목이 가장 제 심령 속에 먼저 떠올랐습니다. 아마도 각자의 연령 그리고 처한 형편과 상황, 처지에 따라서 각자 가지고 계시는 기도 제목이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사람들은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옷을 만드는 일은 재단사의 일이요, 구두 수선의 일은 구두장이의 일이요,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일이라고 이엠 바운즈는 말했습니다. 마른 눈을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찰스 스펄전은 이야기했습니다. 기도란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는 손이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기도를 많이 해야 신령한 일에 냉랭해지지 않는다고 조지 뮬러는 기도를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도는요, 정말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우리는 눈물을 흘려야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을 수, 붙잡을 수 있고 우리의 가슴은 식어지지 않고 활활 불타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좀 집중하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어떤 기도 제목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야 하는가, 우리가 정말 품어야 할 기도 제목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라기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품어야 될 기도 제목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같이해서 기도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한 마음으로 마음에 품고 싶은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협함이라는 단어가 언급되고 있는데 지금 초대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을 정확하게 대변해주는 핵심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당면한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여러분, 누군가 힘을 가지고 겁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서워하도록 으르고 협박하며 믿는 자들의 신앙을 흔들고 있는 상황.
여러분, 누군가로부터 위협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초대교회가 만나게 된 영적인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자 회개하고 세례받는 일이 발생하면서 교회는 역동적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요, 앉은뱅이를 일으키지요. 사람들은요, 나면서 걷지 못하던 자가 일어났으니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이 일로 인하여 사도들은요, 당시 최고 정치 의결 기구였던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서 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이 전하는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는 가르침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는 자들을 잡아서 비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출신, 어부 출신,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던 베드로가요, 만나보니까 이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정말 나면서 걷지 못하던 사람이 이제는 걷고 뛰고 일어나서 여러분 생생하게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사람으로 바로 옆에 서 있는 겁니다. 아, 보니까요, 비난할 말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처벌하려고 했지만 표적이 있기에 그 일을 부인할 수도 없고, 결코 결국 민간에 이게 더 퍼지지 못하도록 경고하면서 앞으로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사도들을 위협하고 놓아준 상황입니다. 여러분, 사도들이요, 공동체로 딱 돌아갔는데요, 제사장들과 또 장로들이 나와서 사도들에게 묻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도님들 괜찮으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신문 받으신다고 고생 많으셨지요? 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 근데 그들이 듣고 무엇이라고 하는가? 예, 괜찮습니다. 사실 공회에 잡혀가서 저희들 신문 받고 경고받았고 위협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 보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요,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가? 전부 다 마음을 같이하여 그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그들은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이면은요, 자기 동족 가운데 최고 권력자들, 가장 힘 있는 유력한 자들이 위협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야, 우리가 무슨 힘이 있냐? 우리 그냥 정치 지도자들의 그 말대로 하자.
아니야, 우리가 사도들의 말을 들어야지. 우리 담대하게 복음 전하자. 여러분, 공동체 가운데 논쟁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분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초대교회 보니까요, 전혀 그런 것이 없습니다. 더 나아가 이 일로 인하여 낙심하고 절망하고 신앙을 버릴 수도 있는데 단 한 사람도 절망하거나 신앙을 버리는 배교의 일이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마음을 같이해서 그들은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겪는 어려움 보니까 주님도 겪으신 것이다. 우리가 고난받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참여하는 것이다. 오히려 그들은 기뻐하고 있고요. 하나님, 우리 평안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과 박해도 초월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놀랍게 힘있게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한마음으로 부르짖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신앙의 공동체가 본받아야 할 모습 아닐까요? 저는요, 성경 연구하면서 이 모습을 보면서 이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고난 앞에 담대해지게 하시고 어려움 앞에 기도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가 보고 들은 놀라운 주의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 성경 보는데요, 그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이들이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하는데 가장 첫 번째로 소리를 높이는 제목이 무엇인가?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 가운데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여러분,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소리를 높여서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여러분, 창조주가 되시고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 다스리시는 대주재가 되시는 전능하신 주권의 하나님을 그들은 소리 높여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강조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왜요? 여러분, 그래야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어려움, 우리 신앙을 흔드는 시험과 고난을 여러분 우리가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협함은요, 커 보입니다. 사람들이 커 보이지요. 고난과 시련의 상황은 여러분 거대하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이 왜 두려움에 사로잡히는가? 여러분, 그게 커 보여서 그래요.
그게 커 보여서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 여러분, 사람보다 상황보다 더 크신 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입니까? 대주재이시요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사실을 우리 믿는 사람들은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만나는 위기와 어려움과 위험들을 우리는 뛰어넘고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참 신기해요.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역사적으로 볼 때 교회를 멸절시키기 위한 악인들의 아주 악랄한 계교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유대교가 박해하고요, 그 다음에는 로마가 핍박하고요, 중세에는 로마 카톨릭이 박해하면서 몇천 몇만 명의 순교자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뭔지 아세요? 교회 공동체는요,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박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고난을 겪으면 겪을수록 오히려 교회는 더욱더 신앙이 견고해지고 신앙이 강해지면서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유대교가 핍박하잖아요. 교회는요 이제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온 세계로 복음 들고 믿음의 사람들이 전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가 핍박하잖아요. 사람들이요 카타콤으로 들어가서 신앙의 절개를 지켜내기 시작했습니다. 로마 카톨릭이 청교도를 핍박하니까 신세계를 찾아 지금의 미국으로 건너갔고, 그 미국에서 기독교가 화려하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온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탄과 그의 하수인들이 교회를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도 역사적으로 볼 때 결국 그 시도는 허사로 돌아가게 되고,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 공동체는 생명과 부활의 권능을 가진 공동체로서 어떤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부활과 번영을 이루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요, 대주재이시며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붙잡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어려움을 만날 때 오히려 더 신앙이 견고해지고 더욱더 믿음이 강해지면서 놀라운 부활과 놀라운 그 권능과 번영과 성장과 부흥을 역, 만나고 역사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을 무엇이 위협하고 있습니까? 건강이 위협합니까? 물질의 어려움이 여러분들의 신앙을 흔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인간관계, 자녀, 앞날에 대한 걱정과 염려입니까? 무엇이 여러분들 무섭게 하고 여러분들을 두렵게 만들고 흔들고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아는 백성, 하나님이 대주재이시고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니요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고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믿고 확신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보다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담대하게 하옵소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영적 배짱이 두둑하게 하시고 영적 기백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여러분, 두 번째 기도하고 싶은 제목은요, 담대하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이에요. 영적 배짱이 두둑하고 영적 기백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보니까 굽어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굽어보다라는 것은요, 고개를 숙이거나 또 허리를 굽혀서 아래를 자세히 내려다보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말씀 속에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지금 이들의 기도 제목을 보면 하나님, 위협함을 좀 없애주세요. 위협함이 없게 해주세요. 사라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것을 기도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위협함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위협함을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맞는 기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고난을 없어, 없애주세요, 고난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제목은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주님 우리를 굽어보시옵고 주님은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우리는 담대해져서 하나님 말씀 힘있게 전하게 해달라고 담대함, 영적인 배짱과 영적인 기백을 그들은 간절히 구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기도 제목 그들은 가슴에 품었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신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고난이 찾아왔잖아요. 그런데 그 고난과 어려움과 위협함이 무엇인가 내 실수, 내 잘못, 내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내가 징계받고 형벌받는 것이 아니라, 고난은 내가 믿고 사랑하고 주로 섬기고 있는 그리스도가 당한 것이요, 내가 받는 고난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동참하는 것이다. 오히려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요 내게 축복이라는 것. 여러분, 고난에 담겨져 있는 신학적 이유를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고난 속에 있는 진리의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지 않았으면 어쩔 수 없어요. 듣지 않았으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본 것이 있고 들은 것이 있는데 그게 보니까요, 진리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인간이 구원받을 수 없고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이름 오직 예수님밖에 없고, 우리가 그것을 보았고 우리가 그것을 들었다면 여러분, 그 이름은 평안에 처했든지 우리가 고난에 처해 있든지 반드시 전파되어져야 할 진리의 이름이요 생명의 이름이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 증거해야 된다. 여러분, 진리의 이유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금 담대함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편하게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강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또 쉬운 일을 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어떤 일을 만나든지 다 처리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 속에 늘 평안한 것만 구하고 세상적인 것만 구하고 물질과 명예만을 구하고 있다면 여러분, 기독교가 다른 종교하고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불신자들도 그것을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달라야지요. 하나님 아버지, 고난을 주시옵소서. 그러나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인생 속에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고난 중에 있더라도 내가 보고 내가 들은 그 놀라운 복음의 진리를 하나님 내가 담대하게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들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과거 베드로는요, 죽는 것이 두려워서 주님 부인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요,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갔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담대함의 부재 때문인 거예요. 담대하지 않으니까 무섭고 두려워서 부인하고 도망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결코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예루살렘 한복판에 서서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마음이 담대해졌기 때문이에요. 영적 배짱이 있고요, 영적 기백이 있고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용기가 있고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을 보니까 교회 안에서는요, 아주 열렬히 적극적으로 신앙생활하지만 세상에 나아가서 불신자들 앞에서 소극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소리를 높입니다. 교회에서는 큰 소리를 내요. 하지만 세상 속에서는 불이익을 당할까봐 위축하고 움츠려들고 직장 상사나 동료들과 다른 종교 신봉자들에게 침묵하거나 복음 전파하는 일을 소극적으로 하며 그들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아이 뭐 종교가 다 똑같죠, 똑같죠, 이렇게 은근슬쩍 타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사람이 생명을 얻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우리가 보고 들었다면 우리는 이 진리를 담대하게 확신 가운데 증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담대해지잖아요. 그러면 안타깝게도 죄 짓는 일에 용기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담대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겸손을 잃어버린 채 오히려 죄와 악을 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구하는 이유는 우리가 보고 들은 바 생명의 주가 되시고 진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복음을 힘있게 전파하기 위하여 우리는 담대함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과 삶을 담대하게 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도 제목은요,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사역의 현장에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십 절 말씀 보니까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동중앙교회 발걸음을 딛는 모든 질병과 또 환우들이 다 고침받고 치유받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발걸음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심령과 삶이 거듭나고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저는 이것을 기도하고 있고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사람들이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졌다라는 그런 아름다운 간증이 교회 가운데 풍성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가? 여러분, 그래야 하나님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고 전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하나님 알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는데, 여러분, 그 기도가 응답이 되었을까요? 안 되었을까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쭉 읽어보시면은요, 그 기도가 놀랍게 응답이 됩니다. 사도들이요, 그림자만 지나가도 병든 자들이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나고요, 열심히 핍박하던 제사장들이요, 자기가 믿던 거를 다 팽개쳐버리고 기독교인으로 개종하는 놀라운 개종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고난 속에 성도들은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표적, 하나님의 이적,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여러분 언제 일어나는가? 성경 보니까요, 평안할 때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위험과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 속에 성도들은 부르짖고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놀라운 기적과 같은 역사를 하나님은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한 가장 큰 기적은 어떨 때 경험되어졌습니까? 평안할 때 아니에요. 정말 그냥 아무 일이 없을 때 체험한 것이 아니에요. 홍해라는 바다가 눈앞에 가로막혀져 있고, 뒤에서는 지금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 앞으로도 나갈 수 없고 뒤로도 돌아갈 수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 속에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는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내 능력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현장에 다 죽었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그 바다를 마른 땅처럼 걸어가게 하시고 쫓아오는 모든 애굽의 군대를 주님은 다 멸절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고난의 때를 걸어가고 있고 시련의 때를 걸어가고 있고 위험과 위기의 때를 걸어가고 있다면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교회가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절호의 때, 가장 적절한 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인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인 겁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우리가 맛보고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험과 어려움 때문에 막막하고 답답할지라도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면 주님이 우리 기도 가운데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당신의 손을 펼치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응답으로 우리 삶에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 보니까요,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고 성령 충만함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흔들어 주시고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하나님 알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셔서 오늘 이 밤 우리 모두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놀라운 응답으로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는 은혜로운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